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산 절차에서 어, 이게 좀 중요한 문제인데요. 바로 세금 문제입니다.
네, 그렇죠.
파산 관재인이 파산한 사람이나 뭐 기업의 부동산을 팔 때 여기서 생긴 이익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매겨야 하느냐 마느냐.
네.
이 질문이 단순한 세금 계산 문제를 넘어서 어떻게 보면 파산 제도 자체의 목적하고도 연결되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아주 핵심적인 부분이죠.
그래서 오늘은 김덕수 판사님의 검토 자료를 바탕으로 이 복잡한 문제를 좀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.
네. 이게 사실 파산관재인이 부동산을 파는 이유가 결국엔 채권자들한테 배당할 어, 재원을 마련하기 위한 거잖아요.
그렇죠. 돈 만들려고 하는 거죠.
네. 그런데 여기에 세금이 딱 붙어버리면 당연히 채권자들한테 돌아갈 몫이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.
음.
소득세법에 보면 제팔십구 조 제일 항 제일 호인데 파산 선고에 의한 처분으로 발생하는 소득은 비과세한다, 이런 규정이 있어요.
아, 법조항이 있군요.
네. 그래서 이 파산관재인이 파는 행위가 과연 이 파산 선고에 의한 처분에 해당되느냐, 이게 이제 관건인 거죠.
그렇군요. 근데 그 파산 관재인이 부동산 파는 방식도 뭐 한 가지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.
네, 그렇죠. 여러 가지죠.
직접 이렇게 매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채권자들이 신청한 경매 절차라든지 아니면 담보권 실행 위한 경매라든지 이런 여러 경우가 있는데 혹시 이런 방식에 따라서 세금 부과 여부가 달라질 수도 있나요?
네. 아, 바로 그 지점이 예전에는 좀 해석이 엇갈렸던 부분입니다. 논란이 좀 있었죠.
아, 그랬군요.
매각한다면 그게 뭐 담보권 실행을 위한 경매 형태든 아니든 간에 어쨌든 파산 절차에 따른 처분으로 봐서 양도소득세를 비과세해야 하는 쪽으로 좀 더 명확하게 기우는 것 같습니다.
아, 경매 형태든 아니든 상관없이요.
네. 왜냐하면 파산관재인의 이 처분 행위라는 게 개인의 어떤 이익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그 파산 재단을 관리하고 채권자들에게 공평하게 변제하기 위한 뭐랄까 공적인 성격이 강하다고 보는 거죠.
음, 그렇군요. 그럼 그렇게 비과세하는 것이 타당하다. 이런 주장의 근거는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? 듣고 보니 상당히 일리가 있는 것 같은데요.
네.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. 첫째는 이 파산 제도의 목적 자체가 뭔가요?
채무자 재산을 잘 정리해서
그렇죠. 채무자의 재산을 공정하게 최대한 가치를 보존해서 현금화하고 그걸로 채권자들한테 골고루 나눠주는 거잖아요.
네.
그런데 여기에 양도소득세를 부과해버리면 이 목적 달성에 좀 방해가 되고 결국 채권자들의 만족도를 떨어뜨리게 된다는 거죠.
아, 목적에 반한다.
네. 그리고 두 번째는 좀 현실적인 문제인데 파산재단 자체가 세금을 납부할 능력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, 사실상.
아, 돈이 없어서.
네, 돈이 없어서 못 내는 거죠. 그리고 설령 세금을 내려고 한다 해도 이 세금은 아마 재단 채권으로 취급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
어, 재단 채권이요? 그게 뭐죠? 그게 왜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건가요?
아, 네.
재단채권, 이게 채무자회생법 제사백칠십삼 조에 규정되어 있는데요. 쉽게 말하면 최우선 변제권 같은 거예요.
최우선 변제권이요?
네, 파산 절차를 진행하는 데 드는 비용처럼 다른 일반적인 파산 채권보다 무조건 먼저 우선적으로 변제받는 채권입니다.
아하.
그러니까 만약에 이 부동산 매각 대금에 붙는 양도소득세가 재단 채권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
음, 먼저 세금부터 떼어간다는 건가요?
그렇죠. 부동산 판돈에서 세금이 일 순위로 그냥 먼저 쑥 빠져나가고 그 남은 금액만 가지고 일반 채권자들한테 배당이 되는 겁니다.
와.
결국에는 이 세금 부담이 고스란히 누구에게 돌아가냐면 채권자들의 희생으로 이어지는 결과가 되는 거죠.
아, 그러니까 세금을 매기면 결국에는 채권자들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는 그런 결과가 될 수도 있다. 이런 말씀이시네요.
맞습니다. 바로 그 점입니다.
그건 좀 아이러니하게 들리는데요. 파산 제도가 채권자를 위한 측면도 있는데 말이죠.
그렇죠. 그래서 이게 파산제도의 어떤 기본 취지인 공평한 만족과는 좀 거리가 멀다, 이런 비판이 계속 나오는 이유입니다.
그럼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떤가요? 이게 법적으로 완전히 딱 정리가 된 건가요?
아직 대법원의 최종 판단을 기다리고 있는 사건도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그 수원고등법원 사건도 제가 알기로는 현재 상고심이 진행 중이고요.
아, 아직 진행 중이군요.
네. 그리고 과거에는 과세관청하고 법원의 입장이 항상 일치했던 건 아니어서 실무상으로 좀 혼란도 있었고요.
음.
그래서 이런 배경 때문에 아예 그 법률 조항, 소득세법 제팔십구 조 제일 항 제일 호의 의미를 좀 더 명확하게 다듬거나 아니면 입법을 통해서 파산관재인의 처분에 대한 비과세 원칙을 확실하게 못 박을 필요가 있다. 이런 주장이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.
아, 입법적인 해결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있군요.
네. 단순히 그 법 조항의 문언, 글자 그대로만 엄격하게 해석할 것이 아니라 파산제도가 왜 존재하고 어떤 목적을 가지는지를 좀 더 깊이 고려해서 합리적으로 해석해야 한다는 거죠.
네, 오늘 파산관재인의 부동산 처분에 따른 양도소득세 부과 문제 정말 깊이 있게 다뤄봤습니다. 쭉 들어보니까 법원의 최근 경향은 비과세 쪽으로 기울고 있고 그 배경에는 역시 파산제도의 근본적인 목적 그리고 채권자 보호라는 중요한 가치가 있다는 걸 알 수 있네요.
네, 맞습니다.
특히 만약에 세금이 부과될 경우에 이게 우선적으로 변제되는 재단 채권이 되어서 오히려 일반 채권자들의 몫을 줄일 수 있다는 점, 아, 그 부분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죠. 정리를 해보자면 파산관재인의 부동산 처분은 파산 절차의 본질적인 부분이고 여기서 발생하는 소득은 비과세하는 것이 파산법의 취지나 혹은 조세정의의 관점에서도 더 타당하다. 이런 견해가 설득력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. 이게 단순히 뭐 세금을 면제해둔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서 파산제도 자체를 좀 더 원활하게 운영하고 또 관련된 모든 채권자들에게 최대한 공평한 만족을 주기 위한 그런 중요한 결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네.
오늘 이야기를 쭉 듣다 보니까 이런 질문을 좀 던져보게 되네요. 만약에 이 법률 해석의 모호함이 계속해서 이런 논란을 낳는다면 근본적인 해결책은 과연 무엇일까요?
음, 그렇죠.
물론 법원의 최종 판단을 기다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혹시 이 기회에 입법을 통해서 예를 들면 파산관재인이 파산재단의 환가를 위해서 부동산을 처분하는 경우에는 양도소득세를 비과세한다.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규정하는 방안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하게 논의해볼 필요는 없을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